안녕하십니까, 절륜이상현 멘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장 차트 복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뭐 조금 빠지고 있어요. 물론 이제 단타 매매를 하면서 지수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 풍문간파에서는 지수 하락과 단타 매매에 대해서 연관, 예, 무관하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하락을 해도 단타 매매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자, 오늘 워트부터 이제 차트 복귀를 시작하는데, 워트는 정말 우리 풍문간파 회원님들이 많이 공략을 하셨을 거예요. 타점도 명확하고 전고점도 정말 선명하기 때문에 전고점을 놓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지금 워트가 등락률이 뭐 육 퍼센트대 이렇게 머물고 있는데, 이 위로 등락률 칠 퍼센트 언더에서는 주도주가 될 수가 없잖아요. 칠 퍼센트 언더는 일단은 버립니다. 버리고 칠 퍼센트 위로 했을 때 전고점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전고점을 찾는 동안, 음, 아니요. 전고점을 찾아보십시오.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전고점. 네, 여기입니다. 십일월 일일. 여기가 전고점이죠. 지지와 저항도 너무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틀리려고 해도 틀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전고점을 확대. 어디일까? 지지와 저항이 나타났기 때문에 위와 아래 박스권이 상하방 압력이 탁 충돌을 하는 거죠. 박스권은 분봉으로도 나오고 일봉으로도 나온다. 우리 입문자 게시판에서 가장 처음에 배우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글 배우듯이 가나다라 배우듯이 가장 초기에 나오는 거죠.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딱 그어보니까 여기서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연의 일치로도 전고점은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여기를 돌파하면은, 어떤 분들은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렇게 이제 보고 있을 텐데, 아, 확률 안 나온다, 그쵸? 예, 정말 확률이 안 나옵니다. 전고점은 우연의 일치로 이런 부분들이 누군가는 또 볼 수 있게 되겠죠. 우연의 일치로. 우리의 전고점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명확하죠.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죠. 자, 그렇게 해서 전고점 라인을 우리가 쭉 그어보니까 이렇게, 아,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입니다. 자, 이렇게 그려지더라는 겁니다. 분봉 전환을 해서 거래량이 터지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무조건, 무조건 거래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전고점은 거래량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리고 얼마에. 자, 그럼 거래량이 터지니까 위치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어디서 터져야 됩니까? 여기입니다.
여기가 워터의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구간입니다. 약속이죠. 약속. 이 약속은 거의 확실히 지켜집니다. 지수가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건 약속은 지켜집니다. 여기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반드시 나와야 한다. 그러면은 돌파, 거래량, 고점 찍고 내려오죠. 내려옵니다. 손절 물량들 누군가가 던집니다. 던집니다. 받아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받아야죠. 무석, 제가 무조건 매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무조건 매수. 예, 무조건 매수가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전고점이 만들어지고 어 돌파한다. 돌파하겠지. 여기 있던 물량들이 어 빨리 오늘 지수가 안 좋으니까 재빨리 돌파를 한 방에 뚫지 못하면 재빨리 손절하자. 이렇게 대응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죠. 오늘 이제 거래량이 어떤 종목들에 몰리면은 그 종목이 주도주니까 그 종목에서 승부를 해야 된다 라고 한 이삼십 년 전부터 교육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배우신 분들이 여기 몰릴 거란 말이죠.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할 때 따라붙어서 크게 수익을 내자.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크게 한 방에 쫙 올리면은 단타 매매에서 얻을 수 있는 큰 수익률을 먹고 빨리 나가자. 이렇게 계획을 세울 거예요. 그런데 밀리죠. 돌파를 못하죠. 재빠르게 손절을 칩니다. 여기서 빨리빨리 손절을 쳐요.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그래 손절 치길 잘해서 큰일 날 뻔했어. 다시 올라오죠. 이때가 우리 매수 타이밍입니다. 우리의 매수 타이밍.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타점을 공략을 해야 되죠. 그리고 이 전고점은 우리가 배웠던 대로 명확하게 얼마라고 적혀 있습니다. 정확하게 얼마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하고 수익 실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분들도 있겠죠. 뭐 이런 전혀 뭐 공부라던가 뭐 전고점을 연구를 해보지 못한 상태에서 어 이런 영상들을 보게 되면 분명히 그럴 거예요. 아, 저렇게 매매를 한다고? 저게 가능해? 그런데 그렇게 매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우리뿐만 아니라 이런 패턴으로 거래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에이, 거짓말 이러고 있겠죠. 하지만 다들 이렇게 거래합니다. 다들 이렇게 누군가가 손절을 하게 되면 그 물량을 받아서 올라갈 때 매도를 한다. 우리가 이러한 고점에서 누군가 일반 투자자들에게 이길 수 있는 이유는 우리들은 전고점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오늘 카톡 뭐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 저한테 뭐 연락을 주시고 게시판에도 이제 곧 또 후기 그리고 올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워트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됐겠죠. 자, 그래서 워트는 이렇게 이제 수익 실현을 했다, 그쵸? 예, 이렇게 하고 샌즈랩 보도록 하겠습니다. 샌즈랩.
샌즈랩 전고점은 어디일까요? 예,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샌즈랩의 전고점 찾자. 요거 어렵죠. 제가 차트 게시판에도 올려놨는데 전고점이라는 것은 완전 무결합니다. 방해받지 않는 절대적인 가격, 전고점. 그러면은 그 전고점은 시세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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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밑에서 주가가 올라온다? 그러면은 밑에서부터 시세를 하나씩 하나씩 타고 올라오는 겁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반등폭이 좋은 애들은 칠 퍼센트 언더는 절대 안 된다 그랬잖아요. 십에서 이십 퍼센트 등락률 이 사이가 우리가 단타 매매로 수익을 내기 가장 좋은 구간이 됩니다. 샌즈랩의 주가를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치고 올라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등락률, 우리가 희망하는 등락률 사이에서 지지와 저항은 포인트가 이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는 현재의 등락률로는 불가능하죠. 오늘은. 오늘은 불가능하죠. 이격도도 살펴봐야 되고, 그러면은 그 바로 아래 지지와 저항에 걸린 전고점은 여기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세 개의 전고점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이제 이격도라든가 이런 걸 확인해보고 전고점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다시, 어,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당장으로서는 현재 우리가 희망하는 등락률 사이에 나타나는 전고점은 당장 여기다라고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하는 거죠. 샌즈랩은 아까 말씀드렸던 워터하고는 좀 다릅니다. 전고점의 형태가 좀 부족하죠. 부족한데 문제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시세 중에서 거쳐가는 자리가 없다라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시세가 여기서 여기까지 붕 뜬다? 말이 안 되죠. 그 사이에 단 하나 유일 전고점, 단 하나인 유일 전고점이고 결정가의 이격이 굉장히 촘촘합니다. 정말 잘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단지 캔들의 모양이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매매를 패스하거나 아니면은 비중을 좀 더 축소해서 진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삼십 일 완성을 끝내면은 이런 거는 바로 보일 겁니다. 차트 펴자마자 바로 보이실 거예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죠. 그래도 다 보이실 겁니다. 샌즈랩 전고점 박스권 위아래 아주 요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구간은 여기, 이런 데서 거래량 터진 거 보면은 여기서도 과거에 전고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거죠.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고점 위치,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까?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당연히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전고점은 이러한 위치에 있겠죠. 이러한 위치. 샌즈랩 돌파, 매수, 돌파, 매수, 수익 실현. 이렇게 안 될 것 같죠? 대부분 이렇게 <laughs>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워트랑 똑같은 포지션이잖아요. 이렇게 볼게요. 돌파를 했습니다. 누군가는 따라 붙으려다가 어, 안 나오니까 손절을 칩니다. 그리고 올라가죠. 물론 앞서서 수익 실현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과거에 수익 실현을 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어떤 이제 뭐 악연이라든가 인연이 이 차트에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 타이밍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매수를 하고 수익이 난다. 자, 결정가하고 한번 이격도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신진에스엠. 오늘 제가 이제 업무가 또 있다 보니까 빠르게 활-, 살펴봤는데, 어, 일단은 오전장까지, 오늘 오전장까지 한 전고점 돌파를 하는 종목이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는 나왔을 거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종목들 중에 특별히 문제가 없다면 오늘도 전 종목 수익 실현하는 게 저는 이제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격도가 좁은 종목들 위주로 번외편은 권장사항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수익금을 모아놓고 그 수익금을 걸고 여유 매매를 하는 거지, 거기다가 막 인생을 거는 건 아니잖아요. 가장 좋은 종목들을 위주로 거래를 하고, 짜투리 종목들이 있죠. 뭐 이격이 크다거나 뭐 원짜리라던가 뭐 특수사항이 있는 종목들, 단봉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아, 내가 요것도 한번 해보겠어. 스릴 있게 재밌게, 매매가 재밌어야 되잖아요. 시장 결정가는 정말 재밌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조금만 기다리면 종목이 계속 나오니까 쉬는 타이밍 없이 매매도 계속 이어지고 정말 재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 이걸 갖다가 너무 하다 보면 뇌동 매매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철저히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권장사항의 종목들도 있고 우리가 번외편으로 매매를 하는데 번외편에서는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신진에스엠 보겠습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오늘 급등을 하고 있죠. 전고점은 어디일까요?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네, 전고점 여기입니다. 무조건적이죠. 여기를 삼 초 안에 선택을 못 하셨다. 저한테 빨리 전화주세요. 네, 저한테 우리 시장 결정가 배우신 회원님들 만약에 삼 초 안에 저기를 못 선택했다. 그러면은 빨리 연락하십시오. 일 초 안에 알려드립니다. 일 초는 너무했다. 일 분 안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를 수 있나요? 모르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보자마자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매수가 찍고 들어가야 돼요.
뭐 그렇게 빨리 대응할 필요도 없죠, 사실. <laughs> 눌림목이 오기 때문에 누군가의 손절 물량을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매수할 때는 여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매수할 필요가 전혀 없죠. 예, 그래서 찾는 거 빨리 찾고 분석 빨리 끝내고 매수하고 느긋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제 뭐 약간의 쇼맨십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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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뭐 그렇게 놓칠 만한 종목들도 많이 나오진 않아요. 대부분 다 잡힙니다. 자, 전고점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고 지지와 저항도 한번 쭉 확인을 해보십시오. 지지와 저항 어디서 나옵니까? 이렇게 나오죠. 우연의 일치로 여기가 전고점이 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공략을 해서 여기가 매수 타점이죠. 이렇게 할 텐데 우리랑 똑같죠. <laughs> 네, 우리랑 똑같죠. 다만 우리는 여기가 아니라 좀 더 아래 이런 부분에서 기다리고 있겠죠. 타점이 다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전고점에서 거래를 하고 나면은 누군가는 우리의 <laughs> 물량을 받거나, 예, 우리가 팔고 나가면 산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또 똑같은 그런 이제 모양새가 만들어졌을 겁니다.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자, 그러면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구간을 말씀을 드렸죠. 어딥니까? 분봉으로 여러분들 차트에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 그려보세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구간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여기죠. 신진에스엠은 만약에 전고점 돌파로 들어갔다 하면은 손실 물량이 거의 없이 대부분이 수익자가 될 겁니다. 왜? 이 타이밍에서 바로 때려버렸기 때문에 손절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죠. 그래서 신진에스엠은 어떻게 보면 대기하고 있었던 사람들, 과거에 갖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보너스를 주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수. 직장인분들은 아쉽죠. 이게 알람 울리고 뭐하고 할 때 놓칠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반등이 나와버렸으니까. 그래서 앞서서 얘기했던 거, 매수 타점이 이제 여유롭다. 대부분 다 여유롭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만 이렇게 짧게 예, 가버렸습니다. 신진에스엠 수익 실현. 자, 마지막 종목 덕성 보겠습니다. 덕성. 오늘 게시판에 과제로 남겨드렸습니다. 어, 어제하고 이제 오늘 아침에 보면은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슈팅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처음 만나야 되는 시세의 대장, 이 시세를 지키고 있는 녀석. 그럼 당연히 요놈이 되겠죠. 전고점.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이 전고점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니까 앞에 지지와 저항이 정말 좋긴 해요. 이렇게 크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전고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과거에도 상당히 영향력을 미치고 있고 갭부터 장대양봉, 장대음봉에 정말 멋진 지지와 저항이 여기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문제는, 문제는 이 지지와 저항의 폭이 굉장히 큽니다. 상한가 올라가면서 갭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우리가 배웠던 대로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장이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이격도가 큽니다. 뭐 장 하락하는 거 뭐 신경 안 쓴다 쳐도 이격이 크다. 분봉 전환을 해볼게요. 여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가격은 어디일까요? 여러분들이 덕성을 봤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권장사항 종목들을 다 끝냈어요. 수익금도 쌓였어요. 아, 내가 만약 이 종목에서 손절하게 되면은 앞에 수익금의 일부를 날릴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격도가 크거나 우리가 권장사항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재미삼아 하잖아요. 뭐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은 심심하니까 올베팅 쭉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유 자본으로 매매를 할 때 덕성의 매수가는 얼마입니까? 덕성의 매수가는 얼마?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됩니까? 이거 제가 교육 시간에 거의 끝에 무조건 설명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면 교육 과정이 있으니까. 어디입니까? 네, 여기죠. 여기죠. 여러분들은 이 자리가 바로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이 됩니다. 이 근처에서 매수를 하기 위해서 계속 받쳐놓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받쳐놓는다고 해서 이 시간들을 다 기다리는 건 아니잖아요. 내려올 때까지 우리가 뭐 이거 계속 보고 있습니까? 받쳐놓잖아요. 띵동 하면은 아, 매수되었구나. 손절가 이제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올라가면 매도한다. 여기까지 기다린다? 아니죠, 여러분들. 단타잖아요. 이런 데서 매도가 나가는 거죠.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오전장에 뭐 지수가 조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지만 단타 매매와 지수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오전장 오후 이제 열두 시까지 한 다섯 개, 여섯 개 나왔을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좀 특이점 있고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공략, 공략을 했을 것 같다 싶은 종목 샌즈랩, 워트, 신진에스엠, 덕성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전고점이 명확하잖아요. 누가 봐도 어 저기가 전고점이네. 배우신 분들 누가 봐도 저기다. 저기가 아닐 수가 없어. 그런 차트가 일단은 네 개. 저 네 개가 그런 차트예요. 이 네 개는 시장 결정가 배우신 지 한 십 일만 지나면은 다 찾을 수 있는 자리예요. 그렇게 어려운 자리는 아니죠. 만약에 좀 더 어려워진다. 그러면은 이제 실력이 더 붙어서 매매를 하겠지만 그런 종목들 버리면 돼요. 애매한 종목들에서 뭐하러 거래를 해요? 이렇게 선명한 종목들이 계속 나오는데 뇌동 매매도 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종목을 놓쳤어요? 상관없습니다. 삼십 분 뒤 종목 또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종목 거래하면 되잖아요. 놓쳤다고 해서 쫓을 필요도 없고, 그렇죠? 거래량 보면서 여러분들이 들어갈 금액 정하시면 되고, 자, 오늘 이렇게 이제 종목들을 봤는데요. 덕성은 제가 게시판에 과제로 내어드렸습니다. 과제 내용 보시면서 어, 혹시라도 까먹지 않게 다시 한번 더 복귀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제가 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이제 출강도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출강이 있어서 강의하고 오면은 아마 내일은 복귀 없고 어, 모레 그렇게 이제 또 방송을 통해서 뵙게 되겠습니다. 게시판은 계속해서 이제 핸드폰으로 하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전장 수익. 어, 여러분들 뭐 정상적으로 <laughs> 거래를 했다면은 상당히 재밌고 즐거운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오후장 대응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